이거 웨스트 포인트야?
어, 웨스트 포인트.
좀비 많지?
내 주변에는 없어. 톱작지.
기타죠. 어, 야, 배 가깝다. 나름 가까워.
가볼까? 아, 씨발년아.
<laughs> 아, 뭐, 아, 이 정도.
야, 깜짝이야, 병신아.
야, 뭐, 이 정도면 감사합니다 해야지, 지금. 이 새끼 배가 불렀네.
야,
근데 좀비가 없나 봐. 좀비가 없나? 와, 야, 저, 야, 존나 많다!
존나 많은데, 여기?
개새끼야! 야, 없다며, 없다며!
존나 많아, 여기, 씨발.
<laughs>
<laughs> 좆됐어.
기다려, 내가 이거 끌고 너한테 갈게.
확실히 이거
아, 속았네, 이 개새끼. 아, 좀비 없다며, 이 새끼야. 어, 깜짝아.
분명 저도 없었거든요?
<laughs> 나 들어오니까 생겼나?
생겼어요. <laughs> 그러네.
동족인 줄 알고.
근데 내가 넘어지게 하는 모드 넣어놨거든, 괜찮아.
그게 뭐야?
좀비들 막 뛰다가 넘어져.
<laughs> 아씨.
아무것도 없네.
야, 뛰좀 있다, 뛰좀!
넘어지길 빌어.
나, 잠깐만.
좋아.
어, 나 긁혔어. 나 목, 나 목이, 목 긁혔어.
그러면
잠깐만. <laughs> 야, 나 시작부터 죽을 위기인데?
그냥 죽고 다시 태어나는 거 어때?
얘들아, 안아줘.
저요.
일로와. 난 너희와 같은 팀이야.
아, 미친, 더 멀어졌어, 씨발.
어딘데? <laughs> 하하, 씨발.
나 카타나 있으니까 너한테 가볼게. 무적이야, 나.
카타리나?
안 갈게.
<laughs> 오라고, 새끼야.
오케이, 나 개쎄, 씨발.
어, 그럼 개쎄? 그러면 널 믿고 이 좀비를 다 데려간다.
진짜 다 드려야 돼. 다운콤 나.
다, 다 데려오라고? 오케이.
나 저 카타나 있어.
하나, 둘, 오케이, 오케이. 다 데려간다, 그러면.
<laughs> 잠깐, 잠깐.
하, 하, 한 대. 한 대, 한 대 이렇게 때려주고. 오오오, 오! 야, 데려가는 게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<laughs>
오! 아, 씨발, 나 가슴에 아, 나 가슴에 아크레이트 생겼어. 오, 잠깐만.
오, 왔다. 흥보.
문 열어! 씨발, 나 문 열라고.
<laughs> 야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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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문 열어, 문 열어.
야, 야, 잠깐, 야, 씨발. 야, 야, 씨발.
얘 데려오라며.
잠깐, 뛰자면 말 안 했잖아, 이 개 같은 년아.
너 어딨냐?
<laughs> 나 도망쳤어.
야, 얘 이렇게 오라며. 야, 나 어떡하라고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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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데려오라길래.
이렇게 말 안 끌고 오라고는 안 했죠.
어, 야, 포춘 쿠키 있어. 어, 이거 카타나 개센데? 야, 너무 믿는다.
어.
쟤 다 닦아줘.
어,
야, 뭐야, 진짜 개센데?
와, 아니, 개 많아.
우와, 깜짝아. 이따 말을 해야지, 이 개새끼야.
여기 있었네, 한승범이 끌고 온 거.
<laughs> 어쩐지 안 보이더라고, 그 많던 게. 이거?
이 밑에, 밑에 여기가 작은 건데? 밑에 보라색?
아, 그럼 뭐 너 따라갈게.
그 무기에 관련된 특성.
그러니까 너 뭐해?
왜?
너 왜 창문에 대고 걸어가?
어? 진짜?
너 뭐해?
어, 버그 있나 보네, 아직.
너 뭐야, 너, 아, 너 들어갔어?
없는 줄 알았는데.
어.
어. 야, 야, 큰일 났다. 담배. 야, 우리 담배.
어, 나, 나 담배 펴야 되는데?
야, 너 담배 공짜로 주잖아. 소방관은.
아니, 안 줘.
야, 씨발, 너 피곤하고 뭔데? 나 좀만 줘, 솔직히.
<laughs> 너 뭐, 너 꼴, 너도 꼴찌야?
반만 줘, 반만. 반 개만. 꼴초야.
어, 너. 자.
잘하고 하면서 안 주는, 씨발, 아, 이 새끼.
<laughs>
엔젤가 그레텔이냐고.
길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.
심지어 바, 바닥에 떨어지고 안 보여. 개작아서.
야, 이거 그냥 먹으면은, <laughs>
씨발이야. 아, 석고, 네 집으로 좀비 몰려가.
아, 나한테 왜 그러세요?
지금 정문에서, 정문에, 정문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너, 나, 나올 때까지.
<laughs>
정문에 네 마리.
아, 씨발, 좀 잡아줘. 씨발. 해설하지 말고, 개새끼야.
아까 바닥에 뿌린 담배갑은 받아야겠지?
<laughs> 이거 열 수 있지 않나? 이런 안에 좋은 거 있는데? 기다려봐.
그러니까 빠두 같은 거 얻어야 되는데. 뭐냐, 자꾸 사, 창문 깨, 씨발.
<laughs> 배틀그라운드.
배그인 줄 아나 봐.
아! 배틀그라운드인 듯.
뭔가 맛있는 게 있을 것 같아. 잠깐, 잠깐. 야, 야, 계단이, 계단이 안 맞아.
야! 야, 나, 아, 뭐, 뭐.
어, 어, 어.
야, 좀비가 막 은신해. <laughs> 좀비가 막 은신해, 병현. 뒤져.
야, 잠깐! 야, 너 뒤에!
야, 야, 면목 계속 뭐, 웨이브, 웨이브별로 오냐, 무슨? 야, 잠깐만, 우리, 야, 야, 우리, 아, 우리 포위됐어, 지금.
아, 지금 뭐 마실 때가 아님. 야, 계단 좀, 야, 계단 좀.
<laughs> 야, 잠깐만. 아, 별 계속 들어오는데?
나 이거 왜 모였는지 알 것 같아.
왜?
어떤 배그, 이 배그 마냥 <laughs> 창문 깨고 다님.
어, 그래서 계속 창문 깨는 소리가 나더라고. 누구냐? 오, 야, 저기 뭐야, 저기 뭐 총 들고 있는 좀비 있어.
거짓말.
저기 좀 봐봐.
어?
저 뭐야?
잠깐, 저거 뭐야?
저 뭐야?
야, 야, 뭐야?
뭐, 두, 어, 저, 드릴 아니야?
바주카포 들고 있는데, 바주카포? 카메라, 아, 카메라인데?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오, 오.
야, 심지어, 심지어 뛰어, 씨발년.
카메라는 뭐야? 왜 너한테 달려드는데? 아니, 근데 그 와중에 총도 아니고, 뭐, 씨발, 뭐, 가방도 아니고, 카메라였다고. <laughs> 저걸로 유튜브,
방송용 카메라. 야, 이걸로 찍으면 되겠다. 유튜브.
유튜브 찍을 수 있나 보다.
마이크도 있어, 마이크도.
여기서까지 유튜브를 찍어? 그 애니메이션의 한, 하, 야, 야, 병현, 이런 건 이런 거 필요 없어.
<laughs> 씨발.
<laughs>
새끼 원인이었네.
특별한 장소면, 그냥 그, 와, 야, 병현 일로 와봐. 야, 내 쪽 와봐. 우리 좆됐어, 병현. 그냥 내 쪽 와봐.
불안하니까 안 갈래.
아, 너가 봐, 그러니까 너가 봐야 돼.
잠깐, 잠깐, 이 문을 여는 순간?
<laughs> 뭐야? 넌 봤어?
이거 열어? 야, 야, 개새끼야, 뭐해? 오, 개새끼야. 왜 나한테 와? 아니, 문영권체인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? 아니, 개문배요, 개새끼야. 아니, 아니, 아니요. 아니, 아니요, 야, 씨. 구독.
야, 미친, 나 자야 돼. 근데 이거 어디다 쓴?
그럼 잘 거야?
아니, 갑자기 잘 생각이 사라졌어.
<laughs> 왜? <laughs> 무슨 일이야? <laughs> 봤구나. <laughs> 봤구나.
<laughs> 아까의 복수를 당한 것 같다는 말이지.
<laughs> 난 파밍해야겠다.
파밍이 아니라 좀비를 끌고 오는 거 아닐까?
<laughs> 개소리야.
됐다. 좀비 안 끌고 와도 돼, 승범.
아, 뭘 끌, 아니, 안 끌고 온다고, 새끼야.
아, 다, 다 잤어. <laughs> 오케이, 야, 가자.
그래.
너 필요한 거 없지? 어디서 끌고 왔네, 이 씨발년.
어.
진짜.
아, 그냥, 그냥, 온, 그냥 온 거, 그냥 있는 거잖아, 얘네들.
와.
소리 듣고. 어, 야, 저,
어. 어이, 씨발. 아, 미친, 나 물렸다.
어, 어? 야, 병 잠깐, 나 총, 나 총 괜히 샀나봐. 야, 너 어딨어?
총을 쐈어?
어.
<laughs> 난 안 들렸는데, 총소리. 이 씨발. 야, 이년아. 나 따라오잖아, 씨발년아.
병현, 너한테 맡길게.
나 환자라고 다 물렸다고.
야, 물리면 그거 감염되잖아. 너 어떡해.
아니야, 찢어짐이야, 근데.
내가 너를 죽여야 돼?
찢어짐이니까 안 되는 거 봐, 이 새끼.
아, 긁힘이라고?
찢어짐이라고. <laughs>
그럼 죽인, 죽인 거야. 찢어짐이면 물린 거 아니야?
와, 구사만 잘 막힌다.
야, 병 살려줘. 제, 제발 살려줘, 병현. 나 죽었어. 여기 정리해줘, 제발. 내 앞에 존나 많아.
하나밖에 없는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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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, 내 앞에 존나 많아. 잠깐만. 살려, 살려줘. 네가 와야 돼, 여기.
그래, 난 여보라 생각해.
아! 아, 야, 진짜 문 열었다, 씨발!
야야야야, 씨발. 괜찮아?
<laughs>
울린 소리가 들렸는데?
봐야 돼.
상태를 확인해야겠어, 아무래도.
어! <laughs> 물렸다.
<laughs> 물렸다고? 어, 백신인데 백신 좀 잡아야 돼.
백신 찾자.
그냥 죽, 죽는 거 어때?
아니야, 아니야, 병현. 나 왜 이렇게, 저거, 나 왜 이렇게 느려졌냐?
와, 세다.
데미지 오 들어간, 데미지 오 들어간다, 병현.
물려서?
동족이라 생각해가지고 지금 약해졌다.
야, 그러면은 이걸 먹어봐.
뭐?
근데 어차피 좀비 될 거면 약 줄 필요 없잖아. 어, 약 줄 뻔했네, 아무튼.
<laughs> 아이, 개새끼야. 나 벌써 좀비 취급 당하는 거야?
야, 너 죽기 전에 나한테 담배 다 주워 주어라.
<laughs> 개새끼. 되면 우리 팀 먹을 수 있는데?
야, 참! 야, 니 좀비가 진행했으면 손가락 자를 수 있잖아.
어? 뭔, 뭔, 뭔 소리야, 씨발.
야, 빨리 지금이라도 팔 뜯어. 절, 절단 모드, 절단 모드. 야, 일로 와봐. 내가 뜯, 뜯어줄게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일단, 일단, 일단 찾고. 안 된다 싶으면 그때 절대 아니야. 씨발, 샹, 이 새끼 샹크스 만들려고 그러는 사람을.
아니야, 진짜로.
자르면 다시 자라나? 자라날 수 있음?
어, 당연하지.
<laughs> 꺼져, 씨. 무슨 도마뱀이냐? 씀. 양, 양, 양손무기 뭐, 양손무기 못 쓴다고.
그래도 좀비가 안 되잖아. 너 좀비 될래, 팔 하나 잘릴래?
어?
야, 승벌 위해서 한번 여정을 떠나보자.
그래, 나를 위해서 좀 찾아줘.
어, 야, 저게 경찰서 아니면 저, 저 소방서처럼 보이는데? 잠깐, 잠깐, 스탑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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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 매우 지침. 지금 바닥에 앉지 않으면 난 죽어.
왜 지금 매우 지침 치료할 때가 아니야, 지금.
아, 잠깐.
내가 끌고 가고 있어, 지금.
야, 지금 내가 좀비들 원하는 것 같은데, 맞지? 같이 동료가 되고 싶은 거야? 나카마? 벌레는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. 소방서 아니야, 거기가?
어, 소방서 모르겠고 좀 존나 많아.
그래?
물린 거 아니지? 어, 깜짝아. 아, 목 긁혔어, 또. 아, 목 또 긁혔어.
안녕하세요.
야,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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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근데 이미 물렸는데 뭐 한 번 더 물린다고 뭐.
야, 나 목하고 복부하고 다 물렸는데?
헉, 미친.
왜?
뒤져졌다.
나 뭘, 뭘로, 나 그럼 뭘로 싸워?
어떡해. 메스.
나, <laughs> 야, 너무 너프된 거 아니야? 이 경찰서 아니야? 어, 경찰서네.
아, 씨발.
<laughs> 아, 씨발, 잠깐만. 아, 내가, 아, 씨발, 이렇게, 아, 사기 떨어지는 소리 들었어.
되겠다. 파이프렌치라도.
경찰서에 분명 있을 텐데. 뭐.
내 손에 칼만 쥐어줘. 뭐든지 해줄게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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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나 잘못 들었다. 와, 야, 배, 아, 병현아, 나 지금 복부, 머리, 목 다 긁혔는데?
잘못 들어간 책임은 져야겠지? 씨발.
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야,
야, 야, 잠깐, 잠깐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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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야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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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병현아, 너 도,
받아!
야, 너 가면 나는? 병현아, 나는?
책임질 사람 필요하잖아.
<laughs>
누군가는 해야 돼, 근데. 뭔 말인지 알지? 어, 문 열어줬어. 어, 고맙습니다.
저거 누가 열어?
몰라. 귀신인가 봐. 훨씬.
아니, 뭐야, 나 버리고 옆집으로 튀었네, 이 개새끼?
치마. 내 손에 <laughs> 연필밖에 없는걸?
<laughs> 야, 나 연필, 연필로 싸워.
제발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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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제발. 금속막대다.
어, 병 살려줘. 와, 몇 마리야, 여기.
다행히 날 따라오진 않았나 보네.
병현 살려줘! 살고 싶어!
살고 싶다고.
살고 싶어! 날 바다로 데려가줘! 존나 많아, 존나 많아!
그러니까
잠깐만, 잠깐만!
어? 깨진 병?
어, 나 갑자기 공속이 빨라졌지? 야, 나 갑자기 공속이 빨라졌어.
그 원래 죽기 전에 아드레날린이 나오면서 잠깐 세지는 거야.
오른손 물렸네? 병현, 난 여기까지인 것 같아.
잠깐 잠깐.
병현, 지금까지 고마웠어.
난 널 죽일 수 없어.
<laughs> 이 새끼 바로 죽여버리네. <laughs> 개새끼. 병현, 너 뭐 정도 없냐 이 새끼야? 바로 <laughs> 좀비 대접.
이 녀석은 더 이상 내 도모다치가 아니다.